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던 고려대학교 동아리 상상하는 뭐죠? 동상이면 뭐더라? 네, 동아리 상상 말고 이제 이렇게 몸으로 탁구부를 할 텐데요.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일 년 동안 어, 씨씨엘을 근로장학생을 한 이민섭 씨입니다. 탁구사랑회 들어보셨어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네, 저도 지금 칠 년째 학교를 다니는데 탁구사랑회 처음이라서 이 동아리가 어떤 동아리인지 무슨 일을 하는지 가서 알아보겠습니다. 고고!
그거
그러면은 자기소개 간단히랑 탁구사랑회가 어떤 단체인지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탁구사랑회 회장 맡고 있는 임현태라고 하고요. 어, 저희 동아리는 뭐 그냥 이름만 딱 봐도 아시겠지만 저희는 그냥 탁구 치는 동아리인데,
사람들이 이게 쉽게 편하게 칠 수 있는 거여가지고. 네.
본인은 그러면 얼마나 치셨어요, 탁구?
아, 저도 십팔 학번이다 보니까 작년에, 작년에 처음 동아리 들어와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상중하 중에 어느 정도?
작년에는 하였지만 그래도 지금은 중까지 올라오진 않았을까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지금은 방학이라 월수금만 개방하는데요. 저희가 학기 중에는 매일 아침 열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는 항상 개방을 해놓는 상태여가지고 아무 때나 오셔서.
아, 탁구사랑회 회원이 아니더라도 칠 수 있는 건가요?
네네네. 공강 때도 여기가 열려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오셔서 같이 치다 보면 또 실력이 늘고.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멘토 두 분을 해서 저희끼리 경쟁을 하는 거잖아요, 오늘.
네. 네네네.
그러면 저희한테 가르쳐 주실 멘토분 어디 계실까요?
아, 멘토분.
저희가 팀을 이제 정해야 되니까
탁구 경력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중학교 때 그 삼선으로 해보셨어요? 혹시 삼선으로 탁구공만 놓고 책상에다가 하... 안 해보셨구나.
아, 슬리퍼, 슬리퍼, 슬리퍼.
네, 슬리퍼, 슬리퍼.
예, 맞아요. 그렇게 많이 하죠.
그거 하고 군대 가서 잠깐 해본 게 하거든요. 어떻게 되세요?
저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삼선으로 해보고 병장 때 잠깐 이등병 한번 했다가 욕, 욕먹고 안 했습니다.
아, 시간이 많은데.
지금 스윙을 이렇게 이렇게 한 손 이렇게 들고 계신데요. 이렇게 들지 말고 앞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앞쪽으로. 이렇게 들면 나가니까 네, 라켓각을 약간 숙여서 약간 네, 앞으로 앞으로 밀듯이.
앞으로 밀듯이.
아까는 이렇게 들어서 공이 나갔거든요. 음. 근데 들어가게 하려면은 이제 위로 위로 드는 것보다는 앞쪽으로 쭉 스윙을 뻗어주는 게 좋죠. 근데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둘, 셋. 어, 그렇죠, 그렇죠.
어.
하나, 둘, 셋. 자, 좀 더 약간 준비를 했다가 앞으로 쭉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앞으로.
약간 준비를 했다가, 자, 하나, 둘, 셋. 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자, 자, 하나, 둘, 셋. 자, 어.
일단은 어깨 넓이로 벌린 다음에 스윙을 잡고 허리로 약간 허리를 돌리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약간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네.
일단은 가볍게 그렇게 화 먼저 배워보시고 일단 그 자세 그대로 뒤에서 앞으로.
아, 네.
네, 천천히 천천히. 지금 약간 지금 라켓을 이렇게 자꾸 넘기고 있어요.
자꾸 너무 세게 나가는. 네네네.
근데 이게 이렇게 받침이 안 되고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숙인 다음에 앞으로 미는 거거든요.
네. 네. 아, 아, 이렇게요.
네, 그리고 좀 앞으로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네.
아, 네, 알겠어요.
네. 근데 지금 딱, 지금 딱 그거예요. 이거, 이거.
네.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의 목표 복식 대결. 그래서 사실 진 팀이 벌칙이 있는데 벌칙이 뭔가요? 벌칙, 벌칙. 벌칙이 뭐냐고? 저희 둘은 벌칙이 있고 사실 이거 벌칙이 아니긴 한데 두 분께서는 진 사람이 십 초 동안 동아리 홍보를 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저의 벌칙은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저부터 서브 할게요. 자,
서브는 이거 점수 난 거예요?
네, 이거 이제, 이제 일 대 영이에요.
아, 이기는 사람은 한 번 더 서브권이 이긴 사람한테 있는 건가요, 항상?
아, 그냥, 그냥 무조건 서브 두 개씩 하는 거예요. 서브 두 개씩.
아, 그게 원래 룰이에요?
두 번, 지금 네, 원래 룰이에요, 원래 룰.
아, 근데 이긴 사람만 가져가던데 우리끼리 할 때.
아, 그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거는 양해를.
아, 거짓말 쳤어.
자, 하겠습니다.
Nope. 아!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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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너무 랠리가 안 되는데?
치고 이제 아, 앞으로 쳐야 돼, 앞으로.
저희는 항상 정진하겠다는 마음으로 정진하겠습니다. 제가 진석, 진석.
아,
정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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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성, 성함이 어떻게 돼요?
김홍재요.
김홍재요?
에이, 창의성 없다. 우!
저희는 정진 다 망해버리겠다는 마음으로 철벽, 어, 철벽, 철벽!
가위바위보.
아, 그럼 제가 두 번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서브 먼저 하세요.
빨리 들어가셔야 돼요.
시작하겠습니다.
오, 저희 득점이에요.
아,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가면 안 돼서.
아, 이게 이렇게 받아야 되는
요렇게 받는 거예요. 요렇게.
거야. 아, 요렇게.
일면은 고무가.
하겠습니다.
오, 나이스.
야! 야!
저, 저기 제가 리시브.
나이스.
십 대, 십 대 일이야?
네.
그럼 마지막에 십 대네. 아! 왜?
제가 받아요.
오.
끝, 끝. 끝 아니에요?
일, 일 세트 끝난 거예요.
아, 일 세트.
아, 연습 게임 재밌는 날. 연습 이제 그만할까, 연습?
어.
나이스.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짝, 살짝, 살짝.
리시브 하시고.
오, 나이스.
제 서브예요?
오, 오, 나이스. 오, 잘하시는데?
아, 네.
괜찮아요. 삼 대 삼.
아, 너무.
아, 좋아.
죄송합니다.
아, 야, 잘했는데 아깝다. 자.
아이고, 어.
아, 까비, 까비.
오 대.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칠 대요? 자, 파이팅.
제 서브인가요?
진성이 화이팅!
내가 형이야? <laughs> 유사 내가 형이야? 어, 나이스.
아, 아.
자, 좋아. 야!
칠 대 일.
어, 뭐야? 어, 뭐야?
화이팅!
아, 그냥 저걸 이렇게.
구 대 팔, 구 대 팔.
열 팔. 이제 일 점만 하면 저희가 이기는 거예요.
아, 그럼 끝이에요?
네, 그러면 끝.
아.
서브 하시면 돼요.
아, 너무 빨리 끝나면 방송을 위해서.
아, 그지, 그지.
너무 빨리
애매, 애매
실력 차가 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결국
죄송합니다.
아, 아, 아.
네, 이 대 영으로 저희가 이겼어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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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겼는데 별로 기쁘지가 않죠?
보너스로 삼 승 걸고 <laughs> 삼 승 걸고 단판.
단판?
일 대일 어때요? 일 대일. 가위바위보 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서브하겠습니다.
아이씨.
살살 하겠습니다. 봐드리면서 살살 할게.
아.
아, 심심해 넘어갔어. 졸려가다. 집중해서 해야 된다고. 오케이. 야. 세지 세지.
저 못된 거 아직. <laughs> 그, 형 굳이 이겨보겠다고.
네, 탁구 사랑회 오시면은 어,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즐겁게 탁구를 치면서 어, 즐거운 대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음, 네, 화이팅!
마지막으로 릴레이. 서, 서브는 어떻게 돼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면 돼요?
네.
그럼 끝난 거예요?
네, 저희 가장 큰 행사 뭐 모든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들이 나와서 전국대회가 열리니까 또 거기 나갈 수 있거든요. 뭐, 뭐 대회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지 마시고 그냥 저희랑 같이 그냥 대회 나가서 그냥 놀다 온다는 생각 하시면 되니까 일단 많이 들어오셔서 그냥 탁구 재밌게 치고.
언제 모집하나요?
아, 저희는 상시 모집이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사일팔 기념관 지하 이 층 탁구장으로 찾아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하니까 진짜 너무 재밌고 다들 이렇게 되게 즐거운 분위기라서 사실 처음 저희가 이방인인데 너무 격하게 환영을 받아서 되게 너무 행복하네요.
네네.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동상이몸 또 만나요.
또 만나요.
<laughs>